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어, 마야에서 만들어진 함수들을 불러올 땐 이렇게 썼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파이썬의 내장 함수들, 아까 뭐 len이라던가, 그 다음에 print, 그 다음에 type, 이런 것들은 파이썬에서 내장된 함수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꽤 많아요. 뭐 몇백 개 됩니다. 자, 파이썬에서 내장된 함수, 마야에서 내장된 함수, 이런 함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함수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겠죠. 네, 함수를 이제 만드는 거를 직접 만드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다 지우고요. 그냥 놔두고 제가 이렇게 파이썬 하나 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함수를 직접 하나 이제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 거냐? 음, 뭐, 예를 들어 일단 한번 함수를 써보겠습니다. 제가 print 하고 뭐 케이케이케이 이렇게 함수를 하나 써봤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 되는 거죠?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거 다 지우고 제가 출력해 보면은요, 화면에 이 print라는 함수는 이렇게 화면에 어, 출력시켜 달라, 출력시켜 줘라. 그래서 이렇게 출력시켜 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함수가. 자, 그런데 우리는 직접 이제 함수를 하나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def. def는 define의 약자입니다. 지-, 정의하다, 지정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함수를 만들 때 쓰는 함수, 어, 명령어입니다. def 하고요. 제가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뭐 그러니까 케이케이케이 이렇게 함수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 이거면 이 이름은 제가 그냥 임의로 정한 거예요. 케이케이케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든 겁니다. 그리고요, 제 이름 여기다가 이제 아 여기다 그리고 세미콜론을 콜론을 딱 찍어야 됩니다. 이렇게 딱 우리가 if문이나 for문 하듯이 여기다 콜론을 이렇게 딱 찍습니다. 그럼 이제 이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자, 지금부터 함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def 함수를 하나 만드는데 함수 이름은 케이케이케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형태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가로가 있어야지만 함수라고 했었죠. 네, 그 다음에 제가 뭐 여기다가 함수 내용물 쓸 건데 딱 들여쓰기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들여쓰기가 되면 이렇게 들여쓰기가 된 모든 거는 이제 이 함수의 영역에 들어가는 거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뭐 프린트 간단하게 제가 케이케이케이, 어, 이렇게 케이케이케이라고 썼다고 가정해보죠. 네, 이렇게 썼다고 가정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썼습니다. 여기 이제 함수를 여러분들이 만든 거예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함수를 사용해 봐야 되잖아요. 사용하려면 여러분들이 함수를 불러와야 됩니다. 우리가 프린트하고 이렇게 불러왔었잖아요. 뭐든 사용하려고 하면. 여러분들 지금 무슨 함수를 만든 거죠? 케이케이케이라는 함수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케이케이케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불러오는 겁니다. 이렇게 불러와야지만 얘를 불러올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이거 깨끗하게 지우고 그래서 딱 하면은 요 케이케이케이라는 게 찍힌 거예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쓰신 거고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쓰신 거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가 최종 결과, 결과 화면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케이케이케이를 이름을 뭐 예를 들어서 네, 이렇게 썼다고 이렇게 썼다고 가정해보자. 이렇게 썼다고. 어, 자, 한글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영문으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은 케이케이케이라는 함수를 여러분들이 지금 불러드렸을 때 뭐가 출력이 되겠습니까? 예, 성창경이라는 이름이 출력이 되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성창경 이렇게 이름이 출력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함수를 하나 만든 거예요. 어떤 함수의 이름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함수 이름이 케이케이 하니까 좀 안 맞죠? 이제 name이라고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name, name이라는 함수를 여러분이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출력을 시켰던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출력을 했어요. 아이고, 이름이 다르니까. 자, name이라, 여기 보세요. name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 name이라는 함수, name이라는 거는 define, 정의되어 있는 적이 없었다. 정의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에러가 나온 겁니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요 이름을 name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바꿔줘야지만 name이라는 함수가 정의가 됐기 때문에 이제 출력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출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성창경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서 제가 name 일 금방 했던 것처럼 name 일 하면 name 일이라는 함수는 여러분들이 만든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에러가 뜰 거예요. name 일은 define 정의 없다. 이렇게 뜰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형태가 되는 거구나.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함수를 하나 만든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이제 요거도 했으니까 어, 이름도 나오고 하고 여기에다가 어, 마야 우리 파일도 하나 나오게 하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뭐 큐브를 하나 생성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론 뭐 import 해가지고 마야 import해서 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전에 했던 방식으로 마야 밑에 있는, 그쵸? 마야 밑에 있는 씨엠디에스 밑에 있는 poly, 죄송합니다. poly cube, cube를 하나 출력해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name이라는 함수는 이제 두 줄을 출력할 수 있는 함수가 된 겁니다. 이거와 요거 두 가지 일을 하는 함수를 출력하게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되겠습니다. 자, 한번 딱 했습니다. 어, 그랬더니만 보세요. 요 이름에는 얘가 출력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요렇게 화면에는, 이 마야 화면에는 육면체가 하나 출력이 됐어요. 그럼 이 함수는, 이 함수는 어, 이 두 줄을 출력해내는 함수죠. 그럼 열 줄, 스무 줄, 백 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마야 밑에 있는 마야 밑에 있는 씨엠디 밑에 있는 poly cylinder 예, 출력해라. 예, 계속 써보는 겁니다. 또 마야 밑에 있는 마야 밑에 있는 poly 어, con. 예, 이 함수는 name이란 함수, name이란 함수. 이 함수는요, 이제 어, 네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는 이런 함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은요, 우리는 쉽게 쉽게 언제든지 object를 좀 보기 쉽고 가독성도 좋게 하고요, 재활용성도 높게 하고요, 어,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네 개 큐브가 다 나왔다. 이런 뜻입니다. 아, 이런 걸 우리는 함수라고 합니다. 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